이거보다 더 흘릴 수 있나 천천히 하면서 연습하세요. 맞아요? 되는데 갈 때 팔이 이만큼 달아 다치면 안 돼요. 어, 예, 잠깐 멈출게요. 이 촉토 방향. 촉토를 이쪽으로 여기 방향으로 했으면 여기 방향으로 이렇게 가셔야 돼요.
봤으니까 다시.
우리 지금 바라고 계시는데 해서 이렇게 갔으면 어깨 이렇게 열려 있죠. 그러면 브라켓 할 때도 여기가 이 정도 선에서만 움직여야 되는데 브라켓 할 때 이만큼 닫혀요. 그러니까 거의 브라켓 상트림으로 하고 있거든요. 골반이 완전 허리가 돌아가야 되는데 상트림으로 이렇게 가요 지금. 완전 얘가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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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상체가 이 정도 범위 안에서만 움직여야 되는데 거의 지금 팔 정도만 움직여요. 그렇죠? 지금 팔십오 가볼게요. 오케이, 과열이 하죠? 저 오른쪽 발 펴서 보면 골반이 움직이는데 중심이 셀프로 올라갈 때 중심. 그렇죠. 백팔십 도, 백팔십 도, 맞아요. 최대한 백팔십 도.
네, 저 왔을 때 거의 안 움직여요? 얘만 움직여요?
어, 그래서 후 할 때는 이 어깨가 다, 닫혀 있으면 안 돼요. 후 할 때 이렇게 열려야 돼요. 열린 상태로. 후 할 때 열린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후 할 때 이 어깨가 닫혀져요. 그죠? 닫혀있죠. 어깨 여세요. 후 다리 붙여서. 후, 후, 어깨 어깨 닫혀 있어요. 반대. 어, 브라켓도 이쪽 계속 붙여야 돼요.
아, 너무 힘들어.
롤, 쭉 눌렀다가 밀어내고, 눌렀다가 밀어내고, 눌렀다가 밀어내고. 갈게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우리가 이걸 해서 back out으로 초, 토 연결, 초, 토 연결해서 다음 동작 넘어갈 거거든요. 많이 밀어내도 왼발 밀어서 뒤에 보고 그 상태로 왼발 누르면서 toe in, toe, toe 연결, toe, toe 연결, 그대로 닿으면서 반대 돌아서 다시 반대 toe, 반대 toe, toe 그대로 찍고 반대 toe, 연결, toe, toe, 반대쪽, toe, toe, 맞아요. toe 여기 반대, toe, toe, 찍고 반대쪽, toe, toe, 오케이. 희준님 하셨나요? 해볼게요. 네. 지금 한 발 더 기다리세요. 다시 한번 아웃에 충분히 기다려서 갔다가 오케이. 조금 더 아웃 엣지로 좀 더 기다리셔야 돼요. 얘가 아웃 엣지가 충분히 나와야지 그 다음에 in edge로 쉽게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웃 엣지를 얼마 못 가니까 그대로 아웃 엣지로 연결이 돼요. 아웃 엣지가 충분히 나와야지, 그래야지 in edge로 연결이 쉬운데 아웃 엣지가 얼마 안 나오니까 그대로 아웃 엣지, 아웃 엣지. 그래서 아웃 엣지가 계속 나와요. Toe in, back out 연습할 거예요. Toe in edge, back out edge.
우리 방금 아웃 기다렸잖아요.
네. 그대로 아웃. 다시, 다시 이렇게. 그쵸? 왜냐면 지금 얘를 완전 돌려서 아웃 엣지로 내려놔야 되는데 덜 돌아가니까 in edge로 가요. In edge로 가다가 얘 완전 돌려야지 아웃 엣지로 떨어져요. 엣지로 왔으면 그 out edge edge로 밀어내서 다시.
아웃
그쵸?
아, 아웃 이거구나.
네. 또 아마 추석 때 갈아버리긴 할 거예요.
이걸로 알고.
우리 근데 아마 링크장 공사에서 일, 최소 일주일은 쉴 수도 있거든요. 링크장이 오늘 갔는데 그때 다리에 조명 달라고요. 거울도 달고. 거울 그렇죠. 안무만 같은 거 할 때 거울 필요해서. 꽝! 오케이. 순간 걸리기도 전에 밀어내주세요. 빵! 오케이. 눌러서 한 번에 밀어내서 빵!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요. 둘, 빵! 빨리 당겨서 빵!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내가 웃는게 웃는게 아니야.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 너의 기억 그 속에서 나 눈물 흘려 너를 기다릴 뿐. 내가 웃는게 웃는게 아니야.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 너의 기억 그 속에서 나 눈물 흘려 너를 기다릴 뿐.
똑같이 되면 이게 펑 풀어져요.
와, 이거 어떡하지?
둘, 빵! 왼발 통과시켜야 돼요. 좀 더 둘.
무서워졌어.
둘, up! 아, 겁먹었다. 좀 더 끝까지! 아! 근데 방금은 왼발 밀어내는 게 안 됐어요.
없었어요?
거의 전부 다 여기 있었어요.
사라졌네 또.
내가 웃는게 웃는게 아니야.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 너의 기억 그 속에서 나 눈물 흘려 너를 기다릴 뿐.
며칠이나 지났을까. 늦가을 쓸쓸한 거리처럼 물가에 흘러든 낚시꾼처럼 외로움과 기다림에 지친 난 끝없는 줄담배에 기침을 하며 미친 듯이 추억 속으로 빨려 들어가. 애교 섞인 목소리에 꺾인 나뭇가지처럼 쓰러져 그녀의 품에 안기고 달콤한 꿈에 부풀어 영원히 나를 붙들어 매라며 농담을 하고 어디를 가도 누구를 만나도 언제나 둘이기에 즐거운 분위기에 우린 항상 행복해 했었지. 그랬었지. 하지만 이제 그녀 내 곁에 없지. 난 또 외로움의 밤길을 걷지.
Who wanna like Jenny? Keep your head down, left or right, Jenny. Who else got more steps like Jenny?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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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nny, Jenny, Jenny. I think I really like Jenny, Jenny. I really like Jenny, Jenny. Cause I never ever be Jenny, Jenny, Jenny.
오른 다리를 쭉. 그 다음에 그대로 오금에 넣어주세요. 뻗어서 그대로 접어주세요. 허벅지가 거울에 보이게. 그대로 똑같이 감아주세요. 아까처럼. 그렇죠, 그렇죠? 감아주세요. 엉덩이가 앉지 않게 최대한 좀 올려서. 그 다음에 이 뒷다리를 그대로 풀어서 뒤에. Oh my god. 그리고 얘도 원위치. 이 친구 이러면 끝.
빰. 오케이. 네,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렇죠. 빰. 상체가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돼요. 상체 쓰시면 안 돼요. 텐션, 텐션. 랜딩, 랜딩. 상체 딱 뒤로 가지 않게 배 힘 딱 주세요. 신발끈. 살려, 배 힘 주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른발 무릎도 좋은데. 제가 아까 연우쌤한테 뭐라 했는지 혹시 못 들으셨나요? 왼쪽 왼팔! 왼팔, 왼팔, 왼쪽 어깨. 왼쪽 어깨가 이쪽이에요?
앞에.
막아야 돼요.
이게 여기에요, 여기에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설마 출사광대.
이런 거 좀 고맙겠지.
망고랑 바나나랑 패션 후르츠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랜딩이 깔끔하지 못해서.
아. 형수이 원래 친해서 괜찮아요.
아, 아쉬워요.
Nope.
왜요?
랜딩이, 랜딩이 아쉬워요. 랜딩이 너무 돌아와요. 책! 어, 인정.
아니요.
오케이, 인정.
안녕히 계세요.
와.
퇴근 퇴근.
오케이. 좀 더 얘도 쑥 했으면 왼팔 앞으로 빵 랜딩.
왼팔.
지은쌤, 저 너무 슬퍼요. 아까 한 명이 죽자고 하지 않았나요? 네. 근데 내일 연우쌤 휴무 아니신가요?
근데 지금 졸려요. 어쩌라고요?
에프엘티비.